안녕하세요. 허브경제티비입니다. 오늘 볼 종목은요, 씨아이에스라는 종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오늘 전반적으로 시장의 흐름들이 좀 약했습니다. 특히 코스닥 같은 경우는 지금 거의 이 점 삼 퍼센트까지 밀려 내려가는 모습을 보여줬죠. 그러면서 지금 여기에 있는 요 고점의 지지라인까지 한 번에 밀렸어요. 물론 이게 내일 또다시 이렇게 밀려 내려갈 것인가 라고 했을 때 우리가 섣불리 판단할 수는 없겠지만은 요 언저리 라인에서 조정 단봉이 나오든지 아니면 양봉이 나올 확률이 조금이라도 더 높기는 하겠죠. 예, 그렇게 좀 흐름을 좀 지켜보겠고, 씨아이에스는 우리가 조금 애매한 위치에서 미리 들어갈 필요 없고 기다리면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고, 지금 결국은 여기까지 왔네요. 이 추세 라인을 저항받고 저항받고 저항받다가 돌파하고 여기서 이렇게 갈 거니까 나는 여기서 따라갈 거야 라고 하셨던 분들이 아마 이 꼭대기에서 잡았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마 열심히 기다려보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 분들은 결국은 이 라인이죠. 저항을 받았던 라인을 돌파하고 그 라인을 지지 테스트하러 온 이 자리에서 일단은 접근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해요. 뭐 타점이라는 것들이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게 뭐 다 맞고 내가 맞고 내가 보고 있는 게 다 맞고 이런 것들은 아니니까, 예, 그런 것들은 신경 쓰지 마시고, 일단은 지금은 요 자리면은 어차피 우리가 접근할 수 있는 영역 안에 들어가 있는 자리잖아요. 그러면 여러분들은 여기서 이제 또 생각을 해 보실 필요가 있겠죠. 어, 전 고점 영역이었네. 눌림에, 그러니까 저항의 구간에 왔네. 여기서 일 차, 여기서 이 차, 여기서 삼 차, 여기서 사 차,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고, 나는 일을 하기 때문에 이런 거 볼 시간도 없어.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그냥 이런 식으로 막 걸어 놓고 일하다 보면 뭐 여기까지 떨어지면 여기까지 뭐 체결이 돼 있을 거고, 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. 말씀을 드렸듯이 정답이라고는 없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. 자, 뭐 어찌되었던 간에 우리가 기다렸던 영역까지는 온 거고, 내가 여기에서 매수를 하든 여기서 매수를 하든 여기서 매수를 하든 아니면은 얘네들이 계속해서 음봉으로 밀려 내려갈 때는 기다리는 거야. 그러다가 어느 순간 양봉이 딱 나왔을 때 여기에서 들어가든지 뭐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, 어, 접근할 수 있는 방법들이 여러 가지가 있겠죠. 그런 것들을 활용을 해서 이 영역 안에서 내가 한번 접근을 해본다라고 하면은 좋을 거예요. 저는 일단 가장 간단하게 기본적인 건 뭐예요? 그냥 여기서 이런 식으로 대놓고 들어간다라는 관점으로 설명을 드릴게요. 예. 그렇기 때문에 어떤 분들은 여기가 일 타점이 될 수 있고 여기가 일 번, 첫 번째 타점이 될 수도 있는데, 어떤 분들은 여기서부터 이렇게 벌써 이런 식으로 잡아갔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
자, 어찌되었던 간에 지금 얘는 저항을 받았던 저항을 받았던 요 구간을 결국은 돌파했고, 그 돌파하고 나서 연속성을 가지고 강력하게 올라가지는 못했죠. 왜? 이차전지, 전고체 이런 애들이 시장에서 중심으로 작년처럼 시장의 중심이 되는 섹터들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. 반도체 애들이 올라가고 바이오 애들이 올라가고 얘네들이 조정받을 때 그 조정하는 하락 구간에 지수를 받쳐주는 것이 이차전지의 역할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어마어마하게 급등으로 이어지는 이런 작년과 같은 그런 환상 속에 빠져갖고 이 꼭대기에서 들어가지 말아라. 이 고점 라인을 돌파하러 갈 거니까 내가 지금 못 잡으면 여기까지 올라가는 거 수익을 못 낼 거야 라고 조급해하지 말아라 라고 어, 몇, 계속 말씀을 드렸죠. 계속. 자, 뭐 어찌되었던 간에 여기에서 지금 결국은 돌파했고 눌리는 구간이 지지 테스트를 받고 있는 거예요. 이 지지 테스트가 성공하면 그 다음은 어떻게 됩니까? 만 오천 원을 그때서야 돌파하는 액션들이 나와줄 수 있겠죠. 또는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해서 쌍봉을 만들어 놓고 여기서 추세가 무너질 가능성도 있는데, 그거는 우리가 지금은 모르는 거예요. 갑작스럽게 이차전지에 대해서 악재가 나온다든지 그랬을 때는 이런 액션이 나올 수 있고, 아니면 여기서 이렇게 올라갔는데 좀 긍정적인 흐름이 나온다고 했을 때 그때는 돌파할 수도 있는 거고, 지금 당장에서 우리가 한 달 뒤에 어떤 액션이 나올 것인가를 고민하는 게 아니라 지금 당장의 요 흐름들을 보면서 고민을 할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일단 사모펀드 물량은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고 투신에서도 물량 계속 나와주고 있습니다. 대신에 뭐가 나오, 뭐가 들어오고 있다? 외인들이 한 달 기준으로 했을 때는 꽤 많은 물량이 들어와주고 있습니다. 기관들이 합쳐서, 합쳐서 나가는 물량이 오십만 주였고 한 달 동안에 기관이 이백만 주 정도가 들어와줬거든요. 나쁘지는 않죠. 여전히 하락하고 있는 이 와중에도 기관들은 물량이, 어, 외인들은 물량이 계속 들어와주고 있다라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 더, 어, 따라가 볼 필요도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저 허브경제TV 매주 이십오 퍼센트를 목표로 매매를 하고 있는데 이번 주 다음 주라고 해서 결과물이 달라질까요? 아니에요. 결과물은 동일하실 겁니다. 저 무료 체험을 벌써 백 번을 진행을 했는데 여러분 단순하게 일주일에 한 번씩 여러분 초대해서 같이 매매한 게 백 번이네, 단순하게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. 시장이 좋던 나쁘던 저희는 성실하게 매매를 했다라는 거죠. 그리고 거기에서 결과물이 따라와 줬다라는 얘기죠. 여러분 백 번을 했을 때 내가 오십 번, 육십 번을 손실이 나면 여러분 따라오겠습니까? 이 백이라는 숫자가 만들어지겠습니까? 안 만들어진다는 얘기입니다. 여러분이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긴 시간을 저희가 열심히 매매해 왔다. 그 성실함을 바탕으로 저희가 결과물도 긍정적이었기 때문에 백이라는 숫자가 만들어졌다라고 보시면 돼요. 혹시 아직 이 백이라는 숫자는 여러분들이 들어오지 못했다 라고 하면 괜찮아요. 저희는 또 이백을 향해 달려갈 거고, 이번에 이백이라는 숫자는 여러분이 채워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댓글에 링크 달아놨죠? 클릭 한번 하고 화면 연결되면 무료 종목 신청 한번 눌러주세요. 딱 두 번이면 됩니다. 클릭을. 아시겠죠? 네. 오늘은 정말로 고생 많으셨습니다.